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동국대학교 법학과에 재학 중인 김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되어 있으니 관심 있는 질문과 답변만 듣길 원하시면 영상 하단의 시간을 확인하시고 원하는 시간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대학에 입학하기 위해 준비한 전형은 무엇인가요?
저는 동국대학교에 입학하기 위해 학생부 종합전형 중 두드림 전형과 학교장 추천 전형에 지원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법조인이라는 확고한 꿈이 있었기에 학교 생활 기록부에 적힌 내용은 오로지 법조인과 관련된 내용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검찰에서 주관했던 학교 폭력 근절 캠페인 봉사활동을 하였으며 동아리 활동도 삼 년 동안 모의 재판, 시사토론, 법 상식 공부하기, 법 관련 영상 보기 등 법과 관련된 활동을 주로 하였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대학 입학을 준비하면서 특별히 힘들었던 점은 무엇인가요? 또 힘든 과정을 극복하기 위해 어떻게 노력했나요?
고등학교 생활 동안 진로 희망에 대한 열정으로 법과 관련된 활동들을 열심히 했지만 결국 저의 학교 생활 기록부는 법학과에만 전공 적합성이 뚜렷이 나타나고 다른 학과에서는 힘을 쓸 수 없었던 학교 생활 기록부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수시 전형 여섯 개 중 법학과가 아닌 나머지 네 개는 모두 떨어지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상황을 깨닫고 학교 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챙겨서 책상 위에 펴두고 연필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더하기 사는 백칠십이라는 연산을 만들었습니다. 다시 말해 생활기록부 스물네 장과 자기소개서 네 장을 가지고 명사를 위주로 키워드를 잡아 밑줄을 그으며 백칠십 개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하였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면접은 어떻게 진행되었나요?
면접 당시 교수님 한 분과 입학사정관 한 분 총 두 분께서 면접을 진행하셨습니다. 지원 동기 및 자기소개부터 시작하여 정기적으로 한 봉사활동에서 무엇을 느꼈는지, 법과 관련된 활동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이 있는지, 판사와 검사, 그리고 변호사의 역할 차이는 무엇인지 등 총 열세 가지 질문을 약 십오 분에 걸쳐 질문하셨고 모두 예상했던 문제들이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대답하고 즐겁게 면접장을 나왔습니다. 그때 상황을 다시 생각해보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이냐고 질문을 받았을 때 반드시 꼭 동국대학교 법학과에 다니고 싶다는 절실한 간절함을 표현했던 것이 합격할 수 있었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동국대학교 법학과에 재학 중인 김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였습니다. 본 입시 후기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이천십팔 년도 전공 멘토단의 전공 스토리를 참고하였습니다.
쉽고 강력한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챗봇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